그럼 선생님 4번.
4번.
네.
자, 일단 패스.
네.
9점이거든요.
아, 그렇죠. 12점이 안 되니까 패스.
9점, 9점이라서 패스, 패스.
네.
자, East에서도 지금 점수가 없네요.
네, 패스.
자, 여기 3 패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3 패스가 나오면 bidding이 끝날까요? 안 끝날까요?
약하더라도 bidding을 해야겠죠.
아니, 여기서 패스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패스할 수 있어요.
아, 네네.
점수가 너무 없어요. 자, 처음에 3 패스가 나도 bidding이 끝나지 않습니다. 무조건 요 네 번째 사람의 기회가 와요.
네.
자, 일단 bidding을 해볼까요?
네.
점수가
네. 골고루.
15점, 그죠?
네.
4, 7, 9, 10, 13, 15점.
네.
Hand는
밸런스 hand.
밸런스 hand죠?
네.
One no trump.
네.
몇 점에서 몇 점?
15점에서 17점.
15, 17 밸런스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패스.
네.
자, 응답자는 이제 9점이거든요.
네. Two no trump.
자, 메이저가 뭐가 있죠?
아, 스페이드가 있습니다.
스페이드가 몇 장이죠?
4장.
자, 가장 유명한 컨벤션이에요.
네.
메이저를 4장짜리를 물어보는, 그렇죠.
스테이먼.
Simple 스테이먼입니다.
네.
자, two club, 요 클럽이 있다는 게 아니고
나 메이저가 4장짜리가 있으니 너 있니?
메이저가 4장짜리가 뭐가 있니?
네. 네. 묻는 거죠.
물어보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South에서는
하트가 있네요.
하트를 bidding합니다. Two heart.
네.
자, 이렇게 two heart를 하더라도 스페이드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스페이드 4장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쵸. 아까 배웠습니다.
어떤 걸 배웠죠?
4, 4핏에서 하트를 bidding한다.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아까 경우랑 좀 다른데 아까는 마이너 오픈했을 때 지금은 이제 one no trump를 오픈한 상황이니까 조금 다르긴 합니다.
네. 그렇죠. 아까는 그 마이너였었죠. 네.
그래도 비슷하긴 해요. 네.
네.
자, two heart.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네.
메이저가 일단 안 받았습니다.
네.
스페이드가 아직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아직.
네.
자, 그러면 점수를 생각해 볼게요. 점수.
점수가
9점이거든요.
네. Two no trump.
자, 여기 15, 17. 그죠?
아, 그렇죠. 네.
합해서 몇 점이죠?
9점, 24점에서 26.
24, 25, 26.
네.
이렇게 점수 range를 확실하게.
네. 24, 25, 26.
자, 그러면 게임을 bidding하기 위한 점수는 몇 점일까요? 3 no trump.
25점.
25점.
네.
24점에도 이제 게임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네.
대신에 24점으로 게임을 시도하시면은 플레이를 잘해야겠죠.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플레이에 이제 자신 있다 그러면은 3 no.
자신이 있다. 3 no trump. 네.
아직 우리가 좀 모자란 것 같아. 우리는 25점에 게임을 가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지금은 2 no trump이 적당합니다.
2 no trump으로. 네.
일반적으로 9점이면은 2 no trump.
네.
자, 그러면 지금은
사우스에서.
15점이거든요. 딱.
네.
그러면 딱 minimum이죠.
네.
최소 점수의 hand죠.
네.
그냥 패스. 스페이드도 지금 핏이 안 맞았어요.
네.
스페이드도 핏이 안 맞았고 점수도 15점 minimum.
네.
그래서 패스.
오케이. 그러면 네 번째 보드는 2 no trump 게임으로 비딩.
네, 그렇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